네, 안녕하십니까. 기술 마케팅 수업을 맡은 최재영 교수라고 합니다. 자, 오늘 수업은 다음과 같이 진행됩니다. 먼저 기술 마케팅에 대해서 간략한 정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기술 마케팅의 핵심이 되는 기술의 가치 산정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기술 수용 주기 모형의 구성에 대해서 살펴보고 각각에 따른 전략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마케팅의 4P 전략에 기술 마케팅이 어떻게 적용되는지 각각에 대한 전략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케팅이란 무엇입니까? 흔히 마케팅이라고 하는 것은 뉴욕 스턴 스쿨의 와이너 교수에 따르면 선택에 영향을 주는 모든 활동을 일컫습니다. 자, 그러면 기술 마케팅이란 무엇입니까? 기술 마케팅이란 기술에 대한 선택을 영향을 주는 모든 활동을 일컫겠지요. 자, 그러면 기술의 가치 산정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흔히들 기술의 가치라고 하는 것은 기술 그 자체가 주는 효용성, 가치를 일컫지만 실질적인 소비자의 선택에 따르면 기술의 가치는 기술 자체가 주는 가치 외에 추가적인 가치가 따릅니다. 우리는 이것을 네트워크 외부성에 의한 가치라고 합니다. 즉, 그 기술을 얼마나 많이 사용하고 있는지, 그 고객 기반이 어느 정도 되는지에 대한 부분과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기술과 연동되는 보완재가 얼마나 큰지에 대해서 살펴보는 것입니다. 자, 모든 개인은 각각의 기술에 대한 가치가 매우 상이하므로 각각 받아들이는 시기가 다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받아들이는 시기에 따라서 기술 수용 주기가 다음과 같이 정규분포 형태로 형성되게 되어 있습니다. 흔히 정규분포 형태의 기술 수용 주기는 아래와 같이 5개의 구성 요소로 따릅니다. 상위 2.5%에 해당하는 혁신 수용자, 그 다음 2.5%부터 16%에 이르는 선도 수용자, 그 다음 넓은 chasm을 넘어 그 다음 전기 다수 수용자, 그리고 후기 다수 수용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각 수용자로 구분됩니다. 각각에 대한 소비자들은 매우 다른 상이한 행동 패턴을 가지고 있으므로 우리는 이에 대해서 다양한 수용 전략을 사용해야 합니다. 초기에는 초기 수용 전략을 사용해야 하고, 그리고 chasm을 넘기 위해서는 chasm 극복 전략을 사용해야 됩니다. 이후 bowling alley 전략, 그리고 토네이도 전략, 그리고 메인 스트리트 전략, 그리고 마지막 지각 수용자를 위한 total assimilation 전략에 대해서 이번 강의 시간에 대해서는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각각 각론으로서 기술 마케팅에 대한 4P 전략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 전략으로는 핵심 전략 비전을 기반으로 마켓 플랫폼에 어떻게 플랫폼이 적용되는지 플랫폼 전략에 대해서 살펴볼 것이고, 이에 따른 라인 전략에 대해서도 살펴볼 것입니다.
다음으로 가격에 대해서는 어떻게 기술에 대한 가격이 선정되는지 가격 선정 방법에 대한 세 가지 방안에 대해서 살펴볼 것이고, 이에 따른 가격 전략, 즉 공격적 가격 전략과 방어적 가격 전략에 대해서 살펴볼 것입니다. 다음으로 유통의 경우에는 유통 채널이 어떻게 구성되고 그러한 유통 채널을 어떻게 운영할 것인지에 대한 유통 전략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커뮤니케이션 전략의 경우에는 커뮤니케이션 채널의 구성 요소들 그리고 커뮤니케이션 채널들에 대한 전략들에 대해서 살펴보고 통합적 마케팅 커뮤니케이션에 대해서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를 바탕으로 추가적으로 우리는 테크 브랜딩, 기술에 대한 브랜딩 전략이 얼마나 유효한지에 대해서도 살펴볼 것이고, 이를 추가적으로도 소비자들의 다양한 니즈를 반영하기 위한 제품 차별화 전략에 대해서도 이번 강의에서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개에 대한 구체적인 사례는 다음 강의에 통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로써 도입 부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